뭐 열두 시다, 한 시다. 이것도 물론 시간이지만 이제부터 제가 사용할 시간이라는 개념은 간단히 하게 설명하자면 이제 어떠한 시계로 잰 것이 시간이다. 네. 그러니까 시계가 뭡니까? 어떠한 이제 정교한 톱니바퀴들에 의해서 어떠한 행동, 그러니까 초침이 움직이고 분침이 움직이는 그 행동이 같은 간격에 의해서 발생을 하죠. 그러니까 시간은, 그러니까 시계, 시계라는 게 어떤 사건이 동일한 간격으로 진행되는 게 시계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물방울을 바닥으로 똑같은 간격마다 똑같은 간격으로 계속 떨어뜨린다. 그럼 이것도 시계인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 물시계로 새로운 시간 간격을 만든다면 뭐 물시계 한 번, 물방울 한 번 떨어진 거를 시간으로 보고, 아니면 물시계 세 번, 뭐 이렇게. 어쨌든 간에 시간이 그러한 어떤 반복적인 같은 사건이 동일한 간격이 일어, 이 동일한 간격으로 일어나는 시계로 잰 것이 시간인데, 그래서 간단히 설명하면 어떤 사건이 일어나고 다른 사건이 일어나기까지의 그 간격이 이제부터 제가 사용할 시간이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제가 시간 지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린다고 했죠. 그러면 이제 지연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될까요? 지연이 뭐예요? 사람 이름이 아니라 늘어난다. 원래보다 늘어난다. 이게 지연이죠. 그럼 이제 지연이 원래보다 늘어나는 거니까 지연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원래 이 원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시간 지연에서 이 원래를 담당하고 있는 게 고유 시간이고요. 지연된 시간이 뭘까요? 지연 시간입니다.
고유 시간은 어, 딱 그 사건이 일어나는 시계랑 같은 같은 공간, 그러니까 가- 그 그러니까 그 시계랑 그냥 똑같은 위치에 있는 관찰자가 있을 수 있다고 하면은 그 사람이 관측한 것만 고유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그 시계의 고유한 간격, 그게 고유 시간이고, 이제 시간 지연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시간도 속도에 따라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관찰자의 속도에 따라서 고유 시간보다 시간이 더 길게 이렇게 느려져서 나, 느려져서 나타나는 게 시간 지연 현상이에요. 어, 아까 제가 물방울이 떨어지는 시계를 예로 들었는데 다른 예를 들어서 빗시개가 있다고 해볼게요. 이 빗시개는 그래서 내려와서 거울에 튕겨서 다시 올라오는 게 일, 일 빛시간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 사이의 거리를 어, 한 일 킬로미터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고유 시간은 이 시계가 있는 위치 그대로 똑같은 위치에 있는 관찰자가 관측한 거니까 이 사람한테 이 시계에 일, 한 번 일어나는 이 왕복된 사건이 왔다 갔다 하는 이 왕복된 사건이 한 번 일어나는 거는 빛이 이 킬로미터 왔다 일 킬로미터 갔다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이동하는 시간과 똑같겠죠. 빛의 속력은 동일하니까. 근데 만약에 이렇게 우주선에서 이 빛시계를 우주선 안에 두고 우주선에서 관찰하고 밖에서 관찰해요. 이 우주선은 매우 빠른 속도로 우주를 항해하고 있고, 그러면 이게 아까 처음에 설명했던 기차에서 공 던지는 거 기억하시죠? 그거랑 똑같은 원리로 되는 건데, 이 사람이 봤을 때는 이 빛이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만 이동하면 돼요. 이것도 아까 아, 그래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킬로미터는 이 킬로미터는 빛속도 곱하기 어떤 시간, 어떤 시간 세모로 할게요. 어떤 시간이 되겠죠. 근데 이 사람이 봤을 때 우주선 운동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빛시계도 같이 운동합니다. 그래서 이게 그냥 왔다 갔다만 하는 게 아니라 아, 그때 공 던졌던 얘기처럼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요. 빛이. 빛의 속도는 동일하고. 그러면 이 빛은 일 킬로미터 이동한 게 아니죠. 대충 봐도 한 십 킬로미터 이동했어요. 그럼 이 사람이 볼 때 아까 초반에 설명했던 상대성 원리, 모든 물리 법칙은 어느 곳에서나 동일하다. 그거에 따라서 이 거리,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이거 동일하게, 이건 동일하게 적용되거든요. 그래서 이 밖에 있는 사람이 볼 때 십 킬로미터는 빛속도 곱하기 시간, 이 시간을 이제 네모로 하면 빛속도는 그 상대성 원리랑 마찬가지로 특수 상대성 이론이, 이론의 기반이 되는 광속 불변의 원리 때문에 같죠? 얘네 둘은? 얘네 둘은 동그라미예요, 동그라미. 근데